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산책로 어떠세요? 기가 막히게 이쁘죠? 오늘은 산장을 구경하러 갈 거예요. 마치 이런 산길 계곡, 산길을 지나서 어, 우측에는 정말 기가 막힌 계곡이 있고요. 이렇게 좋은 산책로가 있는 해발 칠백 고지 산장을 구경 갈 겁니다. 아주 좋은 매물이 나왔다 그래서 또 가슴이 설레서 기분 좋게 갑니다. 정말 쾌적한 공간이고요. 음, 집이 좀 특이해요. 기대해 보세요. 자, 드디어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정말 철쭉에 산장처럼 지어진 쌍둥이 건물입니다. 전원주택이에요. 정말 기가 막히네요. 어, 이거는 어떻게 보시면은 아주 이상적인 전원생활하시기에 아주 이상적인 전원주택이라고 봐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먼저 이거부터 한번 볼까요? 어, 차가 저 안으로도 들어가지만은 도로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또 여기 정말 계곡 물 좋죠. 나 혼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계곡입니다. 왜 단독이냐면은 옆에 땅이 있기 나름인데 여기 보너스가 한, 한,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나요? 여기 지금 주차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요게 국유지입니다. 국유지의 텃밭 잘못 여긴 주차장으로 만들어 놨고요. 아, 제대로 만들어 놨죠, 주차장. 자, 그리고 여기는 텃밭입니다. 요게 다 국유지예요. 보너스예요. 보너스가 굉장히 넓죠. 이 땅이 다 국유지고요. 자, 정말 잘 만들어 놓으셨죠? 잘 갖고 놓으셨어요. 어, 탐스럽게 해놨네요. 어, 주인분께서 이걸 매각하기가 아깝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아시아 파이프 있죠? 국유지에다가 골프 연습장 만들려고 퍼팅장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신 겁니다. 음, 정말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에 선녀탕이 있고요. 이걸 기분 좋게 이왕이면 오작구라고 표현해 두죠. 자, 내 땅에서 여기 건너올 수 있는 이 공간 정말 기가 막히죠? 여기 위에는 아무도 없으니까요. 하하, 정말 좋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이 공간, 여기는 파티할 수 있는 공간이죠. 천막 쳐놓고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보세요. 파티할 수 있는 공간 제대로 되어 있고요. 제가 쌍둥이 집이라고 그러는데 아까 보시면 똑같은 건물이 두 개 있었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건물이 있고요. 여기 사이가 떠 있습니다. 여기를 이 주인분께서는 여기 의자 있죠. 쌍둥이 의자 있는데 뒤로 여기, 자, A동과 B동 사이가 이 공간이 꽤 넓습니다. 여기를 이어버려서 건축으로 해서 방을 제대로 만들려고도 했답니다. 근데 그건 충분히 가능한 아이디어고요. 밖에다가 냉장고도 이렇게 설치해 놨네요. <laughs> 그죠? 이 집 제대로 야무지게 합니다. 자, 이제는 A동부터 한번 볼까요? 요게 B동이에요, 사실은. 자, B동에 이렇게 보시면 현관으로 들어가서요. 화장실이 앞에 있습니다. 욕실이 있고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욕실이 있고 여기는 아래층은 전부 거실이에요. 거실하고 주방. 주방이 있죠? 그리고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기 같은 거 놔놓는 다용도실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주 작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는 거실입니다. 아래층에는 방이 하나도 없죠? 그런데 간이 침대를 하나 두고 방으로도 쓸 수 있고 티비 놓고 완벽하게 밑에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컴퓨터 여기 있고요. 천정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정말 좋잖아요. 개방감 좋죠? 자, 그리고 다락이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다락은 제시의 건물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보너스로 방을 설치해 놨으니까 밑에는 거실만 있으니까 방이 없으면 곤란하잖아요. 여기를 다락방으로 한쪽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다락방에서 앞에 내려다보는 공간 이렇게요. 이렇고요. 그러면 이 건물 한 동으로도 정말 완벽하잖아요. 저절로 제 톤이 좀 올라갔죠. 이런 집 보기 드물거든요. 제가 좀 흥분했나 봅니다.
피크닉 테이블 앞에 자작나무가 그럴싸하게 걸려 있고요. 여기에도 등이 엘이디 등이 매달려 가지고 등을 밝혀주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앞에 소나무 있고 거실 넓고 이쪽에다가 부족하면은 집을 하나 지려고 구상했다는 거 괜찮은 아이디어입니다. 저기는 창고, 현재는 창고가 있고요. 창고는 제가 그냥 보지 않을게요. 좋기 한 네 평 정도는 되네요, 이 창고가. 자, 이 뒤부터 뒤도 한번 볼까요? 여기 뒤로 해서 주차 공간 충분하고 이리 들어와서 꽃잔디가 깔려 있죠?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택 뒷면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데크 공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여기 장독대 있고요. 멋진 소나무가 있고요. 여기 데크 공간 굉장히 넓죠. 여기 또 백만 불짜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죽은 나무를 이용해서 등을 매달아 놓고 새 집을 달아놨죠. 밤에는 야경이 참 멋지겠잖아요. 그런데 여기 작은 물레방아도 있고 또 여기 연못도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정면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옆에 전용 계곡이 있고 국유지 있고, 그러면은 뭐 바랄 게 없잖아요. 자, 국유지 옆에 전 한 백 평, 백오십 평 정도 쓰고 있고요. 자, 여기는 A동입니다. A동도 들어가 볼까요? 구조는 똑같아요. 들어가면서 앞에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주방, 그리고 밑에 다용도 공간이고요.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고 있죠, 현재는. 그리고 여기는 거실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굉장히 높죠? 제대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전, 음, 대수롭지 않게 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요게 A동이에요. A동에 현관으로 들어가서 여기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통, 여기 주방이 있고 통 거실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잖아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이 층에 여기만큼이 다락방으로 되어 있죠. 그 옆에 창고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역시 B동도 매일반으로 어, 여기 현관문으로 들어가서 바로 여기 욕실이 있고요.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가지고 다락방이 여기만큼 해서 이쪽이 전부 다락방으로 쓰고 있었고요. 간단한데 이 창고가 여기 보일러실 겸 창고거든요. 그런데 이 주인분께서는 여기 여기를 연결을 해가지고 다시 방으로 만들어서 넓은 공간을 쓰고 싶어 하셨답니다. 자, 이 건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앞을 보면서 여기는 해발 칠백 고지 횡성군 안흥면입니다. 횡성군 안흥면이고요. 정말 쾌적한 공간이죠. 내 옆에 전용 계곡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시면서 산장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어, 새말 아이씨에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그러면은, 어, 서울의 수도권에서 한 시간 한 사오십 분 정도 걸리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대지가 오백구십 제곱미터 백칠십팔 평이고요. 그리고 도로 지분이 따로 있으니까, 어, 한 이백 평 정도 되겠죠? 건물은, 어, 경량철골로 지어가지고 이천십육 년도 삼월 사일 날 지었어요. 전체 평수가 A동이 오십 점 이칠 제곱미터 십오 평이고요. 아, B동이 사십일 점 일삼 제곱미터 십이 평이네요. 합이 구십일 점 사 제곱미터 이십칠 점 육 평이에요. 자, 그런데 이 건물 정말 쾌적하고 나 혼자서 쓰고 주말주택으로 쓰면은 그냥 펜션으로 임대하거나 지인들한테 하나 줘도, 지인들한테 하나 줘도 또 두 분이 소유를 하셔도 이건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이 자, 이억 삼천입니다. 이억 삼천이면은 아주 특이하게 잘 지은 건물, 이 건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좋은 건물을 소개해 줘가지고 제가 약간 흥분해서 톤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